오랜만에 동춘동 뽑기방 왔습니다.
끌고 와야 되는데.
오, 끌고 왔어. 세워. 그렇지. 오, 그렇지. 저희가 저 자동차만 모으면 되거든요. 뒤집기, 뒤집기. 아, 너무 얇게 잡았다.
그러니까. 어디 잡아야 되지?
아, 빨리 좀 끌어. 집게가 별로네.
그러니까.
좋아. 오, 좋아, 좋아. 좀 더 안으로.
여기?
앞으로. 아니. 어. 오!
대박.
예. 뭐야, 얼마 넣었어?
3,000원.
오, 그래, 뽑았네. 예. 저희 다 모았죠? <laughs>
이거 다 모았쥬?
다 모았죠? 집 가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뒤집어지면 다행이고요. 1,000원만 밑으로 안 흐르게.
더?
모르겠어. 아. 어? 어? 될 것 같은데? 아까처럼 잡으면? 안 쳐봐. 뒤로 와서. 아, 아유. 아유. 어, 좋은데? 좋은데? 아, 저 훈이가 회오리? 아, 안 되겠다. 아, 훈이가 길을 막고 있어가지고. 어? 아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아까처럼 다리를 한 번 더 잡으면 되지 않을까? 약간 다리를 못 잡은 걸로 인식돼서 집게가 꽉 오므리거든. 좋아.
아,
아.
귀여운 훈이가 있어서 챗GPT한테 물어본다고 <laughs> 하십니다.
인형 뽑기 하는데 어떤 걸 뽑으면 좋을까?
사진 오른쪽 아래 구석에 있는 인형, 주황 라벨이 보이는 아이? 전혀 아니에요. 처박혀 있거든요?
<laughs> 돼? 그냥 해볼까?
그냥 소신대로 해보시죠.
얘를 이렇게 잡기?
오! 오! 어머!
헐, 랜덤?
이렇게 걸린다고? 몸을 잘 잡아야 되네. 오, 돌아가는구나. 와, 잘 뽑았다. 그러니까. 와우. 귀여워. 훈이 오랜만이다. <laughs>
그래야 되나?
여기 랜덤이래. 오!
오, 한결같지?
응. 오! 오! 뒤집기. 저 발바닥만 잡아봐.
아, 앞에 있는 애 배를 걸리, 그냥 끌까?
그래? 와리가리처럼 해봐. 더 이상 끌다면 안 되는데? 팔에 껴봐. <laughs> 어? 저 발바닥만 잡으면 안 되려나?
예?
아, 끝으로 안 가는구나. 오!
아,
<laughs>
이제 될 것 같아.
어디가? 아, 쟤를 잡아.
아,
포크레인 어때?
이제 이렇게, 그래.
<laughs> 그치. 목 사이를 싹 끼는 거죠? 집게 하나로. 근데 집게가 좀 돌아갔죠?
아, 아, 야야야. 시간이.
괜히 움직였죠? 잘 가라. 포켓몬 인형은 또 처음 합니다. 오, 오, 오. 6, 5, 5, 5, 5. 이거 포크레인 아닙니까? <laughs> 아! 괜히 쳐서. 3, 2, 우와! 응.
제발. 안 되나 봐. 됐다.
와. 거북이. 귀엽다. 정품 같아. 오, 오. 오, 잘 들었어. 오, 와우.
아,
아이씨. 구멍이랑 구멍은 다 메꾸고 있어요. 괜찮아.
아, 뭐야.
와, 구멍을 딱 막았죠, 이제?
얘 해보자.
그래. 걔가 마지막 희망인 것 같아.
얘. 아,
와.
아, 얘 때문에.
아. 모든 키잇의 인형을 다 잡아보고 있어요. <laughs> 아. 오, 뭔가 좀 잘 잡은 느낌. 아. <laughs> 오! 넘기면 되잖아. 오, 뭐가 걸렸어. 아, 조심해, 조심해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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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뒤로, 뒤로. 아. 와. 우와. 되겠다. 이제 되겠다. 똥꼬로 와서 미세요. 잡아야 되나? 우와. 확실히 뒤로 와, 확실히.
그럴까?
어.
무서워. 아, 어디로 왔는데?
와.
너 해볼래? 동생 턴.
열정적인 소년을 맡기시네요.
<laughs> 너가 뽑기의 신이니까.
시간.
7, 6, 5, 4, 3. 제발. 끌어.
오! 좀 끌었지?
이게 집게가 말처럼 되지 않아요.
아깝다시겠지만,
어! 헉! 된다, 된다. 눌러, 눌러. 됐다!
세, 예.
흰색도 뽑아볼까요?
아니, 이, 예.
걔 안 될걸? 흰색 때문에.
제발. 아, 한 개로 만족.
아, 힘들다, 얘는 항상. 이거 아시죠? <laughs> 데자뷰. 이거 아시죠?
아시죠?
키위. 합이 조금 아까워서 한 판만 더.
아니면 얘를 잡을까?
4.
아, 몸을 잡아야 되는데. 어? 어? 오히려?
오히려 좋은데? 아, 막판, 진짜. 아깝잖아. 찐막입니다, 찐막.
맞아, 위치. 더 가야 돼?
어. 아니, 붙어, 붙어.
제발.
오.
어.
좋아. 가자, 제발.
가자!
가봐! 좋아.
안 될 것 같은데.
안 돼, 그래, 끌어. 좋아, 좋아.
어디 잡아야 돼?
저 아까 어디 잡았어요?
몰라요?
저도 몰라요. 오!
왜?
오케이. 이거까지 해볼까? 오, 잘 잡았다.
오.
또 이렇게 꺼내지면 그만하자.
그래. 아, 커플.
키위랑 키위새. 사람 나와야죠. 좋아요. 뭐라도 뽑겠다는 심정으로 하시겠답니다.
아.
아이씨.
미친 거 아니야? 어? 어?
오.
아, 이건 해야죠.
아,
잡자. 아?
3,000원 아니에요. 7, 6, 5, 4, 3. 에.
아?
좀 더 출구 쪽으로 가야지. 좀 더. 그쵸? 이제 밀.
아!
와. 어? 진짜 이거 왜 한 거예요?
예?
두고 갈 수도 없고 이거. 나 이제 알았어. 저 뾰족한 집게는 거르자.
어때? 그래.
아, 힘들다.
오늘 쉽지 않은 뽑기네요. <laughs> 아니. 얘 이름 뭐죠? 아, 코네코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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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요. 얘 있잖아.
소금방은 있죠?
그렇, 어?
아, 얘 고리 잘 걸려.
아, 태기.
와우.
오케이.
예. 귀엽다.
고구마 길이.
후드 입은 우소우소짱. 아. 와우.
아!
아. 아, 돌아가. 와우. 와우. 어, 귀여워.
이거 씌우는 거죠?
<laughs> 네. <laughs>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
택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?
올. 올. 아. 오. 잘한다. 오, 어머, 근데 꼬부기 데이네요?
에이, 중국인데.
이건 정품이 아닙니다. 예. 애기가 한 걸 급히 뺏어. 그렇지. 옆으로 옮겨서 안전한 곳에다가 걸쳐주시고. 그렇죠?
아, 아,
못하죠? 아, 다시. 아유, 조심, 조심. 아!
아!
애기가 잘 해놓은 거를 잘 저거 세워, 그냥. 액션 가면, 액션 가면. 액션 가면 하라니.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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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없어. 뭐해? 에이. 오, 좋아. 야, 됐다. 옆에 방지까지. 아. <laughs> 어? <laughs> 이거는 살살살.
너가 해주면 안 돼? 나 못하겠어.
아, 꼭 중요한 순간에 저한테 맡겨가지고 저한테 뭐라 하려고.
난 이걸 못하겠어.
안 돼!
야, 오빠, 나도 안 된다고. 나한테 뭐라 하지 마. 아니, 세워야지, 먼저.
아니, 한번 이렇게 끌어보래.
되나? 뭐잉?
<laughs> 되죠?
우와, 역시. 넌 저걸 잘하더라. 난 저거 안 돼.
알아.
<laughs> 그러니까 너 시킨 거야. <laughs>
저희가 얘 있고, 얘 있고, 얘 있잖아요.
응, 응, 응.
세 개. 얘 없단 말이죠.
아. 두둥.
짜잔. 뜯어볼게요.
아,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
짜잔. 마시마로.
우와, 끝까지 와. 오, 잘 잡았지요?
오! 어.
오!
가자. 놓죠? 또 탑 쌓기 시작하죠. 탑 전문이에요. 탑 잘 쌓아주면 남들 잘 뽑게 해준답니다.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. 오!
오!
탑 쌓았죠? <laughs> 마지막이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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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못
마지막 잘 못 잡았죠? <laughs> 어?
어?
아.
아.
오. 어디까지?
아. 탑 진짜 좋은데?
<laughs> 올리기만 하면 굴러가거든?
한 번만.
몸통을 잘 잡아봐. 집게 좋네.
앞으로?
아, 지금.
아.
오, 좋아, 좋아.
어.
와. 와. 저거 포크레인?
대박이야. 포크레인 되죠? 와리가리?
<laughs> 마음대로 왔어.
아니야. 그냥 쓸잖아.
좋아.
아, 빠지지 마. 어. 날려!
와. 누르기. <laughs> 저희는 모든 기술을 다 써야 뽑을 수 있어요. <laughs>
됐나요?
네. 와! 귀여워. 안녕, 안녕. <laughs>
<laughs>
뽑기로 뽑았죠? 오비 내가 뽑았어, 많이. 잘했어, 자비. 이거 됐고, 이것도 뽑기. 액션 가면은 언제 뽑았죠?